카즈야 형, 문주가 드디어 NC에 들어가네요.
어, 어,
형님 알고 계셨구나.
어.
아, 문주였어?
그거 뭐 얘기해도 되냐, 그거?
공홈에 떴어요. 얘기하셔도 돼요.
어디 떴다고?
음,
공식 홈페이지에 떴어요.
아,
네.
그거 뭐 아프리카 때문에 안 된다더니 됐나 보네.
아이,
그치, 문주 정도면 납득이 가되지.
문주형이 뭐가 올라가요, 형님들?
문주가 내일 공식 방송 나옵니다.
그래.
야, 진짜 연예인이네, 역시.
근데 저게 맞는 거지,
멋있다.
진작 불렀어야지.
진짜. 음,
애 같은 거.
진짜 문주형 연예인이야.
아마
동민님 무슨 색이에요?
저 녹색이요.
아프리카는
혹시 보라색이신가?
NC에서 아프리카 측에 뭐 쇼부를 쳤겠죠?
아, 녹색인데.
아까 카즈야 형이 보라색이시.
NC가 족밥도 아니고.
응?
와, 나미님 만나는 거 아니에요?
방금 들어오셨었어요?
아, 예, 그거 좀 한번 보고 갈게요.
거기 누구누구 있었어요? 뭐야, 이거 상대편 아니야?
자,
우리 반대쪽은 마존이 있네?
누구 있어요? 뱅커야, 너도 코인캐로 와야 된다.
네.
여기서 이걸 누르면,
짜통 마존인가? 한번 때려볼게.
아, 마존 좀 패고
짜통 아니네.
카즈야 형.
싶은데.
어?
안타온? 아니죠.
나 왜?
안타온 더블 클릭 안 하셨죠? 응.
그게 뭐야?
안타혼.
안타혼? 어, 안 했는데?
네, 안 하셨죠? 깜짝이야. 아, 좀비한테 카톡 왔는데 더블 클릭하셨다 그래가지고.
어?
아니, 아니, 아니. 방송 진행할.
뭐 노란색 혼이 있긴 있었는데?
보라색 혼이요?
노란색.
아, 노란색. 그 안타온 더블 클릭하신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안타가, 어?
안타라스.
뭐 줬어? 진짜로?
이거,
<laughs>
아, 사고네.
사고 났다.
야, 나 그건 줄 알았어. 그 각성에서 주는 그건 줄 알았어.
괜찮아요, 형님. 저기 나중에 BM 형이랑 저 진도령환 형한테 형이 얘기 좀 부탁드립니다.
아, 씨, 잠깐만.
<laughs> 요번에 두 분 챙겨드리려고 저희가 준비해놨던 건데. 아, 개웃.
야, 나 진짜로 그냥 그건 줄 알아. 뭐 족같이 생겼냐? 신화혼이? 그냥 노란색 탐욕이 아니라. 잠깐만, 방송 한번 돌려봐야겠다, 씨발. <laughs> 존나 어이없네. 야, 이거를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씨, 잠깐만. 아니, 생김새를 봐봐. 이거 각성해서 주는 혼이랑 똑같이 생겼잖아.
아니, 탐욕이 아니라 내가 이거 지폰 해서 뭐합니까 이거. 어차피 다 찍었는데. 아니, 욕심도 없어. 나는 불칸 나오기 전에 다른 거 spec up 할 욕심이 없어요.
나랑 저기 형이랑 딜할 테니까.
이거. 개억울하네, 씨. 야, 돌스야.
아, 씨발 콩이었다. 예, 형.
얘기를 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 니가.
못 봤어요. 미안, 죄송해요.
<laughs> 좆됐네, 이거. 이거 누구 거였어? BMW 형님 거였다고, 이거?
아마 제가 들고 있는 거를 진도령 형 드리고 형이 들고 있는 거를 BM 형을 드릴라 했죠.
고맙습니다.
빵빠레까지 울리네, 씨발.
서버 이전 나온 거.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시기에 이걸 <laughs> 내가 배워버린 게 말이 안 되거든, 사실.
아니 근데 형 진짜 모르고 했네 표정 자체가. 개웃기네 진짜 저 형.
아, 나 진짜 그건 줄 알았어, 각성.
아, 아, 개웃.
이거 장신구 지르려면 인벤을 비워야 되니까.
아니 획득했다고 빵빠레 울리는 거 존나 웃기네.
맞네, 진짜.
아, 카즈야 형 표정 봐. 카즈야 형 성 나갔다 지금. 아, 아니 카즈야 형이 진짜 템 욕심 내신 분이 아니거든요.
개무안하네, 진짜로.
그냥 연합에서 뭐 하라 그러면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타입인데. 아, 저걸 실수하시네.